안세영 짐 챙겨 배드민턴협회의 기숙사 나갔습니다. 이기흥 회장, 안세영 퇴사로 협회 100억 손실. 여자 배드민턴 금메달리스트 안세영 선수가 작심 발언 이후 처음으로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배드민턴 협회도 자체 진상조사에 나섰는데 주무부처인 문화체육관광부는 정관 위반이라며 제동을 걸었습니다. 배드민턴 국가대표 안세영이 대표팀에서 막내 생활을 하며 청소, 빨래 등 자비를 해왔던 것으로 드러나자 배구선수 김연경의 발언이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최근 온라인상에서는 지난해 5월 방송된 tvN 유퀴즈 온 더 블럭 김연경 편의 일부 내용이 다시 재조명됐습니다. 김연경은 당시 유재석이 첫 프로 생활을 시작할 때 막내로 들어갔는데 어땠나? 라고 묻자 쉽지 않았습니다. 그 당시에 선배님도 많이 있었고 규율이 심할 때여서 많이 고생했던 기억이 있다. 고 답했습니다. 한편 안세영이 SNS에 편지를 올리자 팬들은 안세영의 영혼을 더욱 걱정하게 됐습니다. 안세영은 올림픽 금메달을 딴 뒤 귀국한 이후 언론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안세영의 최근 소식과 사진을 모아봤습니다. 이에 배드민턴협회 내부 관계자는 이날 오전 안세영이 선수단 기숙사를 방문했다고 밝혔습니다. 약 2시간이 지나자 안세영은 커다란 여행 가방을 들고 몹시 슬픈 표정을 지은 채 떠났습니다. 이후 이 직원은 안세영의 방을 확인하러 오더니 가구가 모두 깨끗이 청소된 것을 발견했습니다. 안세영은 룸메이트에게 편지를 남겨 모두를 당황하게 만들었습니다. 이기흥 회장은 최근 기자간담회에서 안세영의 탈퇴로 협회가 100억 원의 손실을 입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위 내용을 확인 중입니다. 어제 안세영 선수는 자신의 SNS 계정을 통해서 현재의 그런 심정과 요구하는 내용들을 밝혔는데요. 결국 취지는 불합리하지만 관습적으로 해오던 것들을 조금 더 유연하게 바뀌어 나갔으면 하면 바람이고 협회가 이러한 소리를 외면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행동해주기를 바란다는 내용이었습니다.